도봉운전면허시험장 일 종 보통 장내기능시험 전체 구간입니다. 자, 우선 차에 타시면 의자, 등받이, 거울, 그리고 이제 안전바이, 안전벨트까지 매시고, 그리고 나서 시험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클러치 페달하고 브레이크 페달은 그냥 시험이 시작이 되면 그냥 밟고 있으세요. 그 언제 밟을지, 에, 뛸지를 구분할 수 있는 경력자분들이나 숙달되신 분들을 제외하고 나서는, 음, 필요할 때 못 밟아서 실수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그냥 밟고, 어, 출발하기 전에 밟고 있다가 출발하면서 뛰겠습니다. 자, 우선 전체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시험은 지시에 따라 진행하며 지시와 다른 장치를 조작할 경우 감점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브레이크하고 클러치 페달을 밟고 있으세요, 그냥.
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자, 오른쪽으로 시동 걸리면 손을 띱니다. 클러치랑 브레이크 페달은 그냥 밟고 계세요. 구분 헷갈리시면.
운전장치 조작 능력은 주차 브레이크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네 개 항목 중 두 개 항목을 평가합니다. 기어 변속 능력을 점검합니다.
십 초 내에 변속기 레버를 이 단에 넣었다가 다시 중립 위치로 전환하세요.
자, 옆으로 제껴서 내리고 원위치합니다. 기어가 삼 단, 사 단 중간에 있습니다. 중립이. 그래서 옆으로 한번 이렇게 제껴서 내린 겁니다.
전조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자, 이겁니다.
지시에 따라 전조등을 켠 후 상향등, 하향등 조작을 각 일 회씩 실시합니다.
왼쪽 거.
먼저 오 초 내에 전조등을 켜세요.
자, 두 번 돌립니다. 불이 켜졌죠? 앞에.
오 초 내에 상향등으로 전환하세요.
자, 밀어서 가운데 파란불이 켜지게 합니다.
오 초 내에 하향등으로 전환하고 전조등을 끄세요.
자, 밀었던 만큼 당기고 돌렸던 만큼 되돌립니다.
방향 지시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오 초 내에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세요.
좌측이면 이렇게 내립니다.
오 초 내에 방향 지시등을 끄세요.
자, 내렸던 만큼 살짝 올립니다. 힘을 주면 오른쪽 게 켜집니다.
와이퍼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자, 오른쪽 손잡이입니다. 오른쪽.
오 초 내에 와이퍼를 작동하세요.
자, 한 칸만 내리세요.
오 초 내에 와이퍼를 끄세요.
자, 한 칸만 올립니다.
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합니다. 주행 속도는 시속 이십 킬로미터 미만을 유지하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자, 요걸 내렸죠. 내립니다. 그리고 일 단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일 단. 그리고 왼쪽 좌측 방향 지시등 켭니다. 좌측.
십 초 내에 주차 브레이크를 풀고 출발하세요.
자, 켜졌죠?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먼저 떼고 클러치를 조금씩 떼고 갑니다. 그럼 출발하죠. B 소리가 나면 방향 지시등을 꺼야 됩니다. 이렇게. 자, 어, 그리고 경사로나 직각주차, 가속구간, 어, 기기 조작까지 별도로 올려드렸으니까 모르시는 분은 그걸 참고하세요. 자, 저기 앞에 있는, 어, 정지선 두 개가 있죠. 잠깐 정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와 두 번째가 있죠. 요 사이에 들어가서 정지했다가, 아, 삼 초 있다가 넘어갑니다. 자, 정지할 때는 여기 동그란 볼록 거울이나, 어, 이걸로 뒷바퀴를 보고, 어, 선을 좀 일 미터 정도 넘어온 다음에 정지를 합니다. 이거는 그 경사로, 경사로 동영상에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거에 참고하세요. 자, 아무튼 자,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제 흔히 말하는 반클러치죠. 엑셀은 굳이 밟지 않, 않아도 됩니다. 일종은. 자, 그 다음에 이제 거울을 쑥쑥 보면서, 그래서 이제 앞에 흰색 선을 넘어가면 감점이 됩니다. 예. 자, 그리고 삼 초 있다가 클러치를 조금씩 떼면서 차 진동이 느껴집니다. 떨림이. 그러면 브레이크를 떼고 넘어가세요. 자, 차체가 선에 닿으면 안 됩니다. 실제로 지금 이제 요거 찍으면서 하기 때문에, 예, 조금 닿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좌회전으로 가겠죠. 자, 그리고 이제 설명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고, 그리고 감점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좌회전을 할 겁니다. 자, 돌발이 나오면 클러치하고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그 다음에 비상등을 켭니다. 이렇게. 그리고 돌발 경고음이 끝나면 역순으로 이걸 끄고 브레이크 떼고 클러치 떼고 갑니다. 자, 한 번 나옵니다. 시험 보는 중에. 자, 좌회전을 그 다음에 일 단으로 갈 때 전체 시간이 늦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좀 밟으면서 가는 게 좋습니다. 자, 녹색 직진 신호가 나왔죠. 자, 이때 판단을 잘 하세요. 자, 만약에 너무 멀리 그 신호가 켜져 있으면 무리하게 가다가 실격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번 신호를 보내고 다음에 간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정지선을 넘기 전에 정지한 다음에, 예, 신호를 기다립니다. 그냥. 제 시간을 손해보거나 여기서 무리하게 가다가 신호위반은 실격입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감점이 되는 게 낫죠. 그거보다는. 자, 맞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교차로를 지나면 그 직각주차가 나오는데요. 자, 빈 곳을 보고 들어가거나, 아, 들어가라는 지시가 있으면 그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직각주차도 별도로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동영상으로, 자, 요 첫 번째로 들어갑니다. 자, 직각주차는, 음, 자, 이 노란 선에 어깨를 맞춥니다. 이렇게 조금 덜 갔죠. 자, 이때 조금씩 이렇게 가는 연습은, 어, 말로 설명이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연습을, 페달 연습을, 어, 시뮬레이터나 실제 차 등으로 하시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오른쪽으로 핸들 다 돌립니다. 자, 그리고 정면이 차가 일자가 될 때까지 그대로 갑-, 갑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일자가 되면 스톱. 자, 그리고 핸들을, 어, 두 바퀴를 풉니다. 한 바퀴, 두 바퀴. 자, 그 다음에 왼쪽에 차체와 노란 선을 한 삼십 센티미터 전후로 붙일 건데요. 지금 좀 안 보이기 때문에 조금 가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 여기입니다. 차체와 노란 선이 한 삼십 센티미터 전후. 이거 반 조금 더 붙일 겁니다.
자, 마지막에 수평으로 일자로 이렇게 맞출 수 있어야 됩니다. 핸들을. 자, 그리고 나서 왼쪽에 있는 그 경계석하고 다른 데 노란 선인데 여기만 경계석. 그리고 이제 노란 선에 맞춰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맞추시고, 그 다음에 핸들을 오른쪽으로 반 바퀴를 돌립니다. 자, 반 바퀴. 아래에 있는 게 위로 올라오면 반 바퀴죠. 자, 그리고 나서 일종은 요 볼록 거울로, 자, 경계석을, 자, 이 부분이 사실 참 애매한 부분이거든요. 이 경계석을 조금 덮게 가야 되는데 이거를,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처럼 이제 조금씩 갈 때 페달 연습이 안 돼 있는 분은 확 넘어버리거든요. 시동이 꺼지거나. 자, 이 부분 이거 참 애매합니다. 이거 볼록 거울. 자, 경계석을 조금 덮고 조금 더 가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핸들을 왼쪽으로 다 돌립니다. 끝까지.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후진기어를 바꿔야 되겠죠. 후진기어를 안 바꾸면 큰일 납니다. 자, 후진기어가 차에 따라서 후진이 여기 있는 경우도 있고 여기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I자라고 써 있습니다. R. 자, 그래서 중립으로 하고 다시 아래 손잡이가 있습니다. 링 같은 것도 있고요. 이렇게 하면 일 단 옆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 자, 아무튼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자, 그대로 들어가서 이제 왼쪽하고 이제 오른쪽도 차가 이제 수평이 될 때까지 갑니다. 수평이 될 때까지. 자, 수평이 됐죠, 대충. 자, 그리고 핸들을 다시 두 바퀴를 풉니다. 자, 한 바퀴, 자, 두 바퀴, 두 바퀴를 풀어야, 일종은 두 바퀴 풀어야 일자가 됩니다, 핸들이. 자, 그리고 나서 흰색 선을 밟으러 갑니다.
확인되었습니다.
자, 확인되었습니다. 멘트가 나오면 올리고 내렸죠. 그리고 다시 일 단으로 바꿉니다.
자, 후진하고 일단 조심하세요, 이거. 자, 그리고 이제 앞으로 조금 나갑니다. 일단 조금 나간 다음에 오른쪽 어깨를 노란 선에 맞춥니다. 노란 선에. 자, 마찬가지입니다. 조금씩 갈 수 있게 페달을, 예, 오른쪽 어깨랑 노란 선이랑 맞췄죠. 자, 그리고 나서 핸들을 오른쪽으로 다 돌립니다. 끝까지. 자, 그리고 우회전해서 정면이 보이면 수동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핸들을 두 바퀴를 하나, 두 바퀴 풀고, 자, 나갑니다. 자, 기어는, 어, 아직까지는 일 단인데요. 무조건 일 단으로 안 가면 감점이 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다만 그 시동이 잘 꺼지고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직각 주차를 초보자분들이 이 단으로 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리고 경력자분들도 일 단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뭐, 뭐 경사로도 마찬가지죠. 자, 그리고 나서, 어, 길을 따라서, 어, 계속 가시면 됩니다. 자, 우회전, 좌회전도 연습을 좀 하셔서, 어, 감점이 당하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긴 직진에서는 엑셀을 조금씩 밟을 때 이십 킬로미터 넘으면 감점이 됩니다. 네, 조금씩 밟아서, 자, 이제 우회전이죠. 음. 자, 우회전을 하면 십자 교차로가 나옵니다. 여기서 핸들을 똑바로 한 다음에 정지선 넘기 전에 왼쪽 방향 지시등을 켜셔야 돼요. 자, 좌회전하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자, 왼쪽 화살표가 지금 가면 안 되겠고요. 왼쪽 화살표가 나올 때 갑니다. 자, 이제 출발해서 좌회전을 자, 하고 나면 이제 자동으로 꺼집니다. 풀 때 꺼집니다. 이게 툭 꺼지죠. 예. 자, 그 다음에 기어를 지금까지 일 단인데 이제 여기서 바꾸셔도 되고, 어, 여기서 좌회전 하고 나서 바꿔도 됩니다.
자, 가속 구간은 이 단으로 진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바꿔놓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뭐 정지 않고 그냥 이 단으로 바꿔도 됩니다. 자, 이제 속도가 좀 빨라지기 때문에 회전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어, 여기 가속 구간이 나오는데요. 자, 오른쪽에 이십 킬로미터 표지판에 한 십 미터 정도 지나면, 자, 엑셀 밟습니다. 자, 이십 킬로미터 올리면 삼 단, 다시 이 단, 그리고, 어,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낮춰서 가야 됩니다. 자, 왼손을 지금 카메라 잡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핸들을 왼-, 왼쪽으로 살짝, 어, 잡아서 카메라 잠깐 어두워졌네요. 자, 자, 그리고 이렇게 돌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종료 지점에 가기 전에 오른쪽 방향 지시등을 켜고 끝까지 가면 됩니다. 자,
시험을 위한 주행을 마치겠습니다. 차를 세우고 주차 브레이크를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설명을 좀 하면서, 어, 하-, 했기 때문에 좀 감점이, 시간이나 기타 등등 감점이 좀 이-, 있었는데요. 자, 어쨌거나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거를 전체를 돌면서 설명을 세부적으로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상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전에 올려드린 각각 구간의, 구간을 보시면서, 어, 이제 참고하시고, 그리고, 어, 부족한 부분은, 어, 충분히 준비하셔서 시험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